고스트가 있어요. 그걸로 깔아놨고요.
해요.
<laughs> 아, 역시 앞서가셔. 자, D 드라이브에 보시면 지금 C 윈도우 7 고스트 CH가 고스트 파일입니다.
C. 예.
6기가 정도의 분량에 얘가 지금 C 드라이브를 이미지를 지금 가지고 D에 저장해 놓은 거예요.
네, 네.
이걸 지우시면 안 되고요.
네. 자리 옮기는 건 돼요?
옮기셔도 돼요.
네.
예. 자, 활용하는 방법은 OneKey Ghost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클릭하시면, 더블 클릭하시면요. 자, 이것도 사실은 보시면 restore가 있고 백업이 있죠.
네.
아시다시피 백업은 또 하나, 예, 그렇죠.
복구하고, 저장하고.
저장하는 거예요.
네.
지금은 초기 상태고 만약에 원하시는 게 있으면, 예, 다른 이름으로 하나 만들어 놓으시면 돼요.
포인트가 만들어서.
이걸 뭐 이름 바꾸셔도 되고
그럼 point 1, 포인트 2 이렇게 해도 돼요?
마음대로 하십시오.
그럼 계속 다른 게 생기는 거예요, 여기에?
그렇죠. 저장 폴더도 만드셔서 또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폴더 안에 넣어놓는 게 낫겠네요. 이건 안 건드리게.
예, 예. 지금은 제가 그냥 이렇게 바깥에 넣어놨는데 이걸 원하시면 지금 만들어도 이게 위치가 달라진다는 문제될 건 없습니다.
예. 두 개를 다 같이 넣어놔야 되죠, 대신.
상관없습니다.
두 개, 아니, 그러니까 두 개를 같이 넣어놔야 될 거 아니에요.
어차피 찾아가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 아니에요. 따로 따로. 예.
따로 놔도 돼요?
예, 예, 예. 얘는, 아, 이거는 그 지금 컴백이랑은 좀 개념이 달라요. 네. 그래서 만약에 백업 하실 때는 이렇게 지금 보면 경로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디 세이브 할 건데 백업 하실 때만 이 경로를 D 드라이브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렇죠. 바꿔야죠. 네, 맨 앞에를.
예, 폴더를 뭐, 예, 고스트는 임의로 바꾸셔도 돼요.
D의 고스트로? 그럼 이 고스트는 C에 깔렸어요?
이거는 고스트라는 프로그램이 깔리는 개념이 아니라 그냥 일회성으로 그냥 실행되는 거예요.
네.
이것처럼 지금 보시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 만드실 때는 그렇게 하시면 되고, 복구하실 때는
restore에서.
예, 지금 현재 되는 곳이고, 얘를 만약에 어디 다른 데로 옮기셨다 그러면 그 폴더 가셔서 이 파일만 찍어주시면 돼요.
네. 네. 여기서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파일을 오픈해요?
아, 지금은 벌써 D 드라이브에 C 찍혀 있으니까 이걸 그냥 yes만 하시면 돼요.
아, 같이 있으니까. 그냥 오픈해요. 아, yes. 네.
yes만 하시면은 바로 이제 얘가 이제 예, 컴퓨터 꺼지고 재설치되면, 예, 예, 다시 되면서 고스트 화면이 보일 거예요.
알아서 작업을 해요. 네. Yes만 누르면. 네.
한 시간은 한 5분 정도 걸릴 거예요.
네.
5분에서 6분.
네.
그러고 나서 초기화 되는 거고, 역으로 백업은 예, 백업 누르시고 D 드라이브에 원하시는 폴더를 하나 만드셔서 이름도 바꾸시면 돼요. 이거는 확장자만 안 바뀌면 되거든요.
네.
이렇게 하시고 하면은 또 이렇게 해놓고 yes 하시면 또 얘가 또 작업합니다. 혼자서.
D에 그러니까 폴더 하나를, 고스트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거기다 다 넣어놔도 되는 거고요.
예, 예. D 드라이브에 만드셔도 되고, 그렇죠.
네.
그러셔도 돼요. 얘도 어디 있어도 상관없어요.
네.
이 파일 자체가 어디 있어도 상관없고, 혹시 뭐 잃어버리시라도 예, 저한테 제가 보내드리면 되니까.
네. 하다가 안 되면 물어보면 되죠. 네.
그리고